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나랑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본회퍼 목사님은 일찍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주는 것보다 훨씬 많이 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오늘 여러분, 내 마음속에 얼마만큼 평안이 있습니까? 오늘 내 주어진 환경 속에서, 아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 죄가 다 사함받았기 때문에 나는 얼마만큼 세상이 알 수 없는 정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그 평강, 샬롬이 있으십니까? 세상 것 다 없어져도 예수님 한 분이라면 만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하는 그 고백의 힘이 얼마나 강하십니까? 그러나 많은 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받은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오직 감사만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모든 것을 받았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을 담당하심으로써 우리는 살 길과 생명을 얻게 되었으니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의 찔림과 그의 상함은 우리의 평안이 되어졌고 그의 죽음과 그의 회복은 우리의 징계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에 죽으시는 징계 받으시고 죽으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살다 보면 우리에게 고난이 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해도 넘을 수 없는 한계성도 있습니다. 지금 내 형편과 처지를 보고 계신다면 침묵하실 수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원망하고 멀리한 적은 없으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자신을 못 박힘으로써 세상이 알 수 없는, 오늘 영원히 구원받은 자들만 아는 그 특별한 평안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십자가에 대한 묵상이 아마 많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십자가가 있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오거든 너희 십자가를 지고 따라올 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나의, 내가 주는 그 멍에는 가볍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진 십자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오늘 우리의 원초적이고 또 우리의 가장 강력했던 모든 죄악과 모든 조롱과 모든 멸시를 통해서, 아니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해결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기억함으로써 우리의 십자가가 가벼워지고 끝까지 십자가를 메고 주님의 원하시는 그 곳까지 완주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